이하온 군, 아요? 보여요? 화면에 하온이 보여요? 쳐다보고 있어요. 왜 잘생긴 하온이 왜 울어요? 이것 봐, 이것 봐. 아이고, 알겠어요. 어떻게 해줄까요, 우리 하온이? 어? 어떻게 해줘요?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간지랑? 엄마 놀아줘요? 응? 이렇게 놀아줘요, 하온이? 아이고, 어, 구독. 오, 힘도 좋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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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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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커커커커커커, 눈! 커커커커커커커, 입! 커커커커, 키! 커커커. 어머머머. 왜? 안아줘? 하온이 안아줘요? 한숨 더 자. 아직 일찍 일어났어. 너무 일어나기에는. 오, 알겠어요. 엄마 안아줄게요.